낡은 코트에 헝클어진 머리, 아무리 봐도 그냥 평범한 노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은행에서 일어난 일은 모든 직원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지금부터 진짜 사람을 보는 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르신, 번호표 뽑으셨어요? 아, 예, 통장 재발급을 좀 하려고. 직원은 피식 웃었습니다. 손에 든 낡은 통장은 모서리가 달아 있었죠. 그녀는 귀찮다는 듯 고개를 돌리며 말했습니다. 신분증 있으세요? 다음 손님 기다리시니까 빨리 좀요. 노인은 말없이 신분증을 내밀었습니다. 떨리는 손끝, 오래된 주민등록증. 그 순간 옆자리 직원이 작게 속삭였습니다. 미나 씨, 저분 어제도 왔다 갔잖아요. 좀 불편하신가 봐요. 그러니까요. 왜 매번 이러는지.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잠시 후 유리문이 열리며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들이 들어왔습니다. 본사 감사팀 배지가 반짝였습니다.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죠. 감사팀장이 말했습니다. 지점 전체 응대 상태 점검하겠습니다. 직원들이 놀라며 일어났습니다. 그때 감사팀장의 시선이 노인에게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들을 수 있게 말했죠. 회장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순간 공기가 멎었습니다. 직원들의 눈이 커졌습니다. 조금 전까지 무시받던 초라한 노인이 바로 이 은행의 최대 주주, 창립회장 박태수였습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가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네. 단지 이 은행이 사람을 잊었는지가 궁금했을 뿐이네. 직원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미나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박태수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돈을 지키는 곳은 많지만 마음을 지키는 은행은 드물다네. 그는 창구에 놓인 낡은 통장을 덮으며 덧붙였습니다. 오늘은 그 마음이 다시 보이길 바라네. 그가 떠난 뒤 직원들의 눈에는 부끄러움과 깨달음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지점 입구엔 새 문구가 걸렸습니다. 사람을 믿는 은행, 마음을 잇는 곳. 외모가 아닌 마음을, 돈보다 신뢰를 보세요. 그게 사람을 대하는 진짜 예의니까요.